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바로 7슈리마 아지르 덱인데요. 7슈리마 이상을 섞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슈리마 상징이 있을 때 진행해주는 건데요. 그래서 초반에 차원문에서 슈리마 상징을 얻을 수 있거나 아니면은 뒤집개가 초반부터 있는 게임에서는 슈리마 덱을 노려주셔도 좋습니다. 7슈리마 덱은 7레벨 때 완성이 될 수가 있는데 7레벨 때 레넥톤, 나서스, 카시오페아, 아크샨, 탈리아, 아지르를 찾아주고 남은 한 자리에 자르반을 찾아서 슈리마 상징을 넣어주면 베스트고요. 자르반이 당장 안 나온다면 쉔으로 슈리마 상징 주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7렙 때 7슈리마를 맞춰주면 웬만하면 연승은 쉽게 진행할 수가 있고요. 7레벨 때 적절한 조합만 맞춰주고 버텨준 다음에 8레벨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 8레벨 때는 5코짜리 기대치도 있기 때문에 4코 5코짜리 잘 떠주는 거 어울리는 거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일단 무조건 크산테가 나오면 섞어줘야 되고요. 쉔이 떠준다면 레넥톤을 버리고 카시오페아와 기원자를 받아주면서 앞라인으로 쓸 수 있고요. 쉔이 떠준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앞라인 레넥톤은 유지시켜주면서 카시오페아를 빼고 5코짜리 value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아니면 아트록스, 아니면 하이머딩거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웬만하면 5코짜리들은 싹 다 넣어주셔도 좋기 때문에 잘 떠주는 걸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슈리마 상징이 두 개일 때는 5코짜리를 하나 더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탈리아를 빼고 5코짜리 두 마리 써주면서 한 마리한테 슈리마 상징 주고 아니면 자르반에 있는 슈리마 상징도 빼서 5코짜리한테 넘겨주시면 좋습니다. 대신 슈리마 상징은 웬만하면 2성짜리한테 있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슈리마 상징에는 공격속도 증가도 있기 때문에 공속 관련 챔피언한테 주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슈리마 상징을 벨베스한테 주고 벨베스도 같이 키워주면서 가도 좋고요. 이제 9렙을 오셨다면 5코짜리 하나를 더 추가시켜주면 되는데 애초에 슈리마 조합이 5코짜리들을 아무거나 다 섞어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잘 떠주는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슈리마 상징이 두 개일 때는 9레벨 때 9슈리마도 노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슈리마 상징 있는 챔피언들 빼고 나머지 자리에 카시오페아 그리고 탈리아를 넣어서 9슈리마를 맞춰주셔도 돼요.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슈리마 아지르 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차원문은 전략가의 왕관을 두 개를 주는 차원문입니다. 자, 아이템 확인해 볼게요. 돈 나왔고요. 일단 초반은 뭔 조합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전부 다 사주면서 이성작 확률을 올려주면 되고요. 초반은 이성작 잘된 기물로 빌드업을 잘 꾸려나가면 되겠죠.
자, 아이템 1코짜리 챔피언들 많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템 또 나왔죠. 벨트. 일단 이성작이 된 게 뽀삐 그리고 비에고니까 마오카이로 요새 섞어주면서 그림자 군도 요런 쪽에 빌드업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세트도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턴에 세트 이성, 이렐리아 이성, 진 이성 요렇게만 된다면 아이오니아로 빌드업이 바뀔 수가 있겠죠. 자, 아이템 장갑. 돈이네요? 이러면 싹 다 팔고 그냥 이자를 보죠. 어차피 지금 빌드업이 뽀삐 이성, 비에고 이성이 잘 잡혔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거 그대로 쓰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케이틀린 전설에서 입문용 키트가 나왔는데 이제 저걸 가져오면 무조건 사코 이성이 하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버프된 김에 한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의 챔피언은 나서스? 일단 레벨업하고 4코짜리니까 넣어주고요. 이게 지금 앞라인이 든든한 상태라서 딜라인 메인 딜러가 나와줬으면 좋았는데 일단 나서스 뜬 거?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방패 파괴자도 요즘에 좋은 템이라서 그냥 만들어줄게요. 이렐리아도 보호막이 있죠. 자, 그리고 레벨업 2개 눌러주고 다음 라운드부터 5렙 상점을 계속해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4코짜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운 좋게 5레벨 때 아지르가 한 마리 떠준다면 슈리마 쪽이 진짜 쉽게 진행될 수가 있겠죠. 일단 저 2%의 확률을 믿고 해준 건데 나와주진 않았고, 지금 만약에 비에고가 1성이었다면 그냥 칼리스타를 올려줬을 건데 2성이기 때문에 일단 비에고를 더 써주는 걸로 할게요.
프렐류드의 위대함은
초반은 웬만하면 그냥 2성짜리 써주는 게 피관리가 잘 되긴 합니다. 그리고 칼리는 지금 팔고 이자를 봐줄 거고요. 지금 타릭이랑 그냥 뽀삐랑 바꿔주면서 혹시나 이제 좀 이따 소라카 나와주면 기원자랑 타곤 둘 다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자도 버프를 먹었죠. 그래가지고 초반에 말자 이성 붙으면은 진짜 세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뒤집개가 나옵니다. 저는 지금 나서스 이성이 확보된 상태죠. 그러면은 슈리마 조합을 하면 좋은데 뒤집개가 남았으니까 요건 7슈리마 각을 노려줄 수가 있습니다. 보통 7슈리마부터는 상징이 하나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는 게 좋으니까 뒤집개 가져오는 거 좋았죠. 그리고 지금은 비에고가 메인 딜러다 보니까 불안당을 섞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사렙이신 분이라 너무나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이걸 리산드라 팔고 이자도 챙겨줄게요. 그냥 지금 당장 이성작 잘 된 거 기반으로 최대한 피관리하면서 7레벨 덱전환하면서 7슈리마 조합을 맞춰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가 6렙인데 알성이긴 하지만 시너지가 너무 이뻐서 일단 지는 모습이고요.
내 손등에 새로운 모이죠.
소라카. 이러면은 6레벨 때 소라카 넣어주면 기원자 타라곤 둘 다 들어가죠.
자, 아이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검. 일단 지팡이가 나와야 슈리마 상징을 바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팡이 하나 빨리 나와주는 거 좋아요. 어? 이러면 저기서 슈리마 상징이 나와주는 것도 좋거든요? 근데 이거 호온에 두 개를 주는 차원문이다 보니까 이러면 7레벨 때 9슈리마도 가능하겠는데요? 만약에 크산테가 떠준다면? 근데 크산테가 안 떠줄 거니까 보통 8레벨에 완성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업해서 소라카까지 넣어주고 피관리 살짝 해줄게요. 일단 지금 당장 비에고 슈리마로 빌드업 하니까 나름 잘 버텨주면서 잘 잡아주죠. 좋습니다. 자, 지식 다운로드 기원자 왕관 사이버네틱 흡혈 요거 좀 돌려보죠. 이거 이러면 그냥 지식 다운로드 갑시다. 왜냐면 지금 구슈리마 각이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그냥 8레벨까지 버티고 버텨서 돈 모아서 크산테만 찾아주면 구슈리마가 그냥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대한 잘 버텨서 피관리 적절히 하고 8레벨 때 많은 돈을 돌려주기 위해서 돈도 잘 모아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나와주는 슈리마 애들 전부 다 사줘야죠. 그리고 요거 그냥 무한의 대검까지 빌드업 하는 걸로 하죠. 요거 무한의 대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슈리마 조합이 AD템도 있으면 좋고 AP템도 있으면 좋아서 AD템은 아크샨 주면 되고요. AP템은 아지르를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타릭 2성, 벨코즈 2성, 무려 3-3입니다. 그리고 템 보세요. 미쳤죠? 저런 상대한테 이기는 거 말도 안 되고 일단 요거는 쉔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밥에서는 지팡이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갑바를 가져왔고요. 요거는 나서스 2성 확정이니까 거인의 결의도 하나 박아줍시다. 나서스 템으로는 피바라기, 거결 이 두 개까지는 빨리 만들어주면 좋고 나머지 템은 그냥 아무거나 주셔도 상관없긴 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약한 것만도 아니라서 진짜 강력한 상대들 빼고는 이렇게 잘 이겨주고 있고요. 자, 탈리아 사주고 구슈리마는 슈리마 상징이 두 개 있어도 무조건 모든 슈리마 챔피언이 다 있어야 구슈리마가 가능합니다.
이 세상엔 빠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붙이겠어요.
그리고 9레벨 가야 되는데 저는 포온에 두 개를 주는 판이라서 7레벨에도 가능하고 8레벨에도 가능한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트타 reroll deck인데 일단 트리스타나가 프리 딜을 하면서 갔고요. 자, 아이템 먹어줍시다. 지팡이. 이러면 슈리마 하나 만들죠? 아이템 보고 곡궁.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
자, 요거 8렙 지금 찍고 돌려줍시다. 저는 한 40원 정도 돌리면은 원하는 5코짜리 한 마리 정도는 뜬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지금 크산테가 나오면은 웬만하면 구슈리마 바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당장 돈을 다 쓰진 않을 거고요. 일단 상황 좀 지켜보죠. 크산테가 나와줘야 구슈리마를 하는 건데 안 나와주면 못하긴 합니다. 자, 그래도 지금 7슈리마 나서스 이성이기 때문에 되게 잘 버티죠. 나서스. 딜도 세고요. 좋아요. 새로 고침의 날 15번 돌리면은 크산테 한 마리 정도는 뜨지 않을까요? 그죠? 이거 구슈리마 노려줍시다. 확실히 구슈리마는 덱파워가 다르기 때문에 저걸 가져와 준 거예요. 그리고 슈리마 상징 하나 있으니까 이 친구한테 옮겨주고 방파자랑 무한의 대검 다 줄게요. 그리고 쉔 올려주고 자르반 올려야 되네요. 자, reroll.
적들을 가까이.
이거 새로 고침 많이 할 거니까 나서스 삼성도 살짝 노려보고 요거 사이언도 올려주면 지금 당장 난동군까지 생기죠. 일단 당장의 8렙 조합은 요렇게 하는 걸로 할 건데 크산테가 떠야 됩니다. 크산테. 그래서 크산테 뜰 때까지 일단 웬만하면 돌려줄 건데 아지르 이성작이 되고 뭐 자르반 이성작이 된다? 그러면은 일단 돈 모아서 9렙 가줄 생각도 할 겁니다. 자, 나서스 버텨주고, 자, 벨베스 일 잘하고요. 벨베스 센데요? 자르반 reroll 돌려줄게요. 아지르 이성, 자르반 이성까지만. 자르반까지 샀죠? 라이즈도 일단 스킬 봐보고, 일단 라이즈를 넣으면 쉔을 빼고 넣어주는 게 가장 시너지가 깔끔한데 일단 웬만하면 앞라인을 넣어주고 싶어서 라이즈 이성작이 되는 게 아니라면 그냥 쉔 이성을 써줄 것 같습니다. 근데 새로 고침 다 했는데 크산테는 안 나왔네요. 7슈리마기 때문에 적절히 세거든요. 오케이. 이 크산테를 먹어준다면? 자, 근데 지금 타이밍에 장갑 크산테가 남을 리가 없죠. 이러면 그냥 일단 연운 먹고 스태틱 각도 살짝 노려줄 건데 아직 템은 만들진 않을 거예요. 자, 아트록스 포온에 하나 또 나오죠. 이러면 그냥 아트록스 섞어주면 되고, 자, 탈리아도 사주고 일단 마무리. 그리고 아이템은 웬만하면 일단 구인수 하나는 아지르한테 주고 싶어서 일단 크림라운드까지는 가보고 템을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곡궁만 넣어놓을게요. 자, 나서스 버텨주고 사이온 들어가고, 이게 5코짜리가 지금 많다 보니까 value가 굉장히 높죠. 오. 그리고 나서스는 포기를 해줍시다. 왜냐면 지금 슈리마 조합이 상위권에 한 명이 있기 때문에 요건 포기를 해주는 게 좋아 보여요. 4코짜리는 겹치면 웬만하면 삼성작은 힘듭니다. 오! 이러면은 구슈리마 가능하죠? 일단 크산테 올려주고, 그리고 이게 원래 방파자는 아지르를 주려고 했는데 벨베스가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팔기 좀 아깝긴 했지만 일단 팔아주고요.
지금은 아트록스 있으니까 슈리마 상징이랑 무한의 대검 한번 같이 줘봅시다. 자, 한번 덱 파워 볼게요. 이번 상대 책략가 슈리마 아지르 덱이죠. 저는 슈리마 초월 2번. 자, 지금 한번 초월 더 해주고, 시작할 때랑 그리고 8초 후에 초월 2번 총 해주는 겁니다. 이러면 구인수가 없어도 아지르 공속이 어느 정도 나오죠. 아, 근데 아트록스가 일을 잘 못해주네. 그냥 벨베스 쓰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9렙 때는 사이온 같은 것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일단 들고 가주는 겁니다. 그리고 아트록스가 생각보다 일을 너무 못하거든요. 전쟁기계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빼줍시다. 슈리마 상징 이러면 2성짜리인 쉔한테 주고, 이게 무한의 대검 같은 AD템은 원래 아크샨을 주는데 지금 아지르 템칸이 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렇게 주고 거화까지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루 크산테 하면은 템 깔끔하죠. 일단 지금은 4코 이성도 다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버티면서 9렙 가서 5코 이성 하나 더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초월을 두 번 하기 때문에 아지르가 공속템, 구인수 같은 게 없어도 충분히 공속이 빠르죠. 1.67 정도면. 애들이 앞라인 체력 높은 걸로 버텨주면서 때려주면 너무 쉽고요. 아리도 9레벨 때 넣을 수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그냥 아트록스를 템 없이 쓰는 게 가장 깔끔해 보이긴 해요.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이게 왜냐면 나서스도 딜탱이 되게 잘 되는데 전쟁기계에 살짝 섞여 있으면 더 잘 해주겠죠. 그리고 이분이 서풍이 있는데 피해주죠. 웬만하면 메인 딜러는 0초 때 이렇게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서풍 저격 실패했죠, 상대. 그리고 상대는 타릭 삼성, 벨코즈 삼성입니다. 굉장히 세다라고 할 수 있죠. 심지어 육마법사의 4연쇄 마법사였습니다. 근데도 애들이 체력이 많아서 잘 안 달죠. 자, 이번 상대는 4사수 3필 투오버 리롤 투타덱이고요. 여기도 지금 제가 value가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지르 비에고 잘라주고. 잠깐만, 앞라인 다 뚫렸네? 졌나요? 아니, 구슈리마가 이 조합한테 졌다고요? 말도 안 되는데? 근데 괜찮습니다. 9렙 가서 5코이성 싹 다 찍으면 제가 무조건 이겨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탱템을 가져왔고요. 탱템은 크산테한테 줄 겁니다. 이거 지금 피 여유로우니까 6-1 정도의 9렙 찍고 싹 다 돌려주는 걸로 할게요. 자, 이번 상대 3책략가 3데마시아 3슈리마 뭐야. 그냥 완전 value deck 느낌인데요, 그죠?
자, 크산테 사주고 크산테 날아가고요. 라이즈가 날렸죠. 네, 그래도 구슈리만데 설마. 아, 잠깐만, 또 다 밀렸네 앞라인. 해줘, 할 수 있잖아. 어우, 이게 확실히 아지르의 구인수가 없다 보니까 후반에 조금 빨리 못 뚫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또 서풍 있는 분을 만나서 피해줄게요. 서풍 또 피했죠. 일단 상대는 타릭 삼성, 벨코즈 삼성. 저기도 진짜 센 건데 여기는 제가 아까 이겼었죠. CC기 계속 넣어주면서 밀고 들어가서 지금 방파자도 있어서 잘 뚫어냈고, 자, 잡고 잡고 벨코즈 자르고 이러면은 이겼죠? 오케이, 나이스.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확인. 여기서는 지금 상대방들이 체력 높은 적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학으로 가져오고요. 레벨업하고 싹 다 돌려서 5코 이성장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그냥 5코 이상 되는 거 넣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라이즈 스킬이 상대 체력 퍼뎀을 주면서 CC기까지 주는 거라서 쓰면 괜찮거든요. 요거 쉔 내려주고 슈리마 아트록스로 갑시다. 만약에 벨베스 이성작이 먼저 됐다면 슈리마 벨베스한테 거학을 주면서 진행했겠죠? 근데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 아트한테 줬습니다. 자, 이제 value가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스타덱도 이겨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아, 근데 아지르가 너무 못 뚫는다, 그죠? 거학 방파자인데 치명타 아이템도 있는데. 아, 좋네요? 이러면 이제 크산테 이성을 무조건 뽑아야겠죠? 자, reroll 돌려봅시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르반? 여기 쓰고 있으니까 포기할게요. 절대 안 나옵니다. 상대방이 하나 더 들고 있어요. 크산테. 벨베스도 일단 사볼까요? 이성작 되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라이즈는 사주고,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
이거 벨베스 안 나오니까 팔고 돌리고, 이거는 이기고 사이온 사줄게요. 자, 이번 상대의 5 책략가 6마법사 4연세 3대 마시아 더 세졌는데요. 자, 일단 크산테 죽었고요. 여기는 제가 계속 이기던 곳이라서 이렇게 잘 이겨주네요. 좋습니다.
이러면은 사이온 사주고 다음 턴에 크산테 뽑으면 되겠죠? 자, reroll 돌려볼게요. 크산테. 이게 크산테 이성만 찍어도 지금 상대방이 삼성작이 좀 많고 앞라인이 단단해서 잘 차버리면은 진짜 잘 이겨주겠죠? 이거는 사이온 팔고 일단 크산테 사주고요. 크산테 배치를 마오카이를 차는 쪽으로 해줄게요. 마오카이. 자, 그리고 마지막에 서풍도 피해줬고요. 자, 마오카이를 바로 차줘야 상대 메인 탱커가 없어지는 거죠. 찼고, 어? 크타? 차고. 이걸 의도한 건 아니긴 한데 잘 싸웠죠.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슈리마 value 아지르 덱 해서 1등 쉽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